나솔사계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제이고요.
저는 P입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좋아요.
지난번에 내가 나솔사계 쓸모있는 남자 하나도 없네 이랬는데 우리 구독자님이 공감한다면서 나한테 공감 눌러준 거 봤어? <laughs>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나빴다가 아니라 약간 와, 저 사람 정말 너무 매력적이고 너무 괜찮고 너무 인간 됨됨이가 내가 뵐만하다 이런 사람이 없어.
없어.
나솔 사계에는. 그런 면에서
난 지난주에 미스터 하는 때 좀 심하게 했는데.
좀 많이.
그리고 마지막에 23 옥순이 갑자기 권 불러가지고 얘기한 게 좀 난 좀 의아했거든. 오늘 24 옥순이랑 미스터 권이랑 데이트하는데 23 옥순이 산통을 다 깨버렸네, 가기도 전에.
어떤 의미에서든 미스터 권님은 좀 화통하지 못하긴 해. 그러니까 본인의 소신대로 밀고 나가든가 아니면은 그냥 나 이렇게 할 거야 하고 그 차선택의 소신을 가지던가. 그게 좀 못나 보여.
옥순아, 치마 뒤집혔다 이랬는데 일부러 그런 건데 보라고. 이게 지금 저걸 어떻게 예측해? 마음이 무거워 미스터 권은.
24 옥수님이 본인의 포지션 세팅을 너무 잘못한 것 같아. 그러니까 남자들이 기본적으로 무시하고 보잖아. 너 그거 flirting이야? 그 나한테 안 먹힘. 약간 이런 방어태세 플러스 되게 무례하게 대하잖아. 24 옥수님한테 되게 무례하게 대한다고 남자들이.
그러게.
사실은 지금 권님이 얘기한 것도 내가 봤을 땐 굉장히 무례한 발언이거든. 23 옥순한테는 절대 말하지 않았을. 근데 그거는 24 옥순이 파놓은 함정 같은 거지.
그러게. 지긋지긋할 것 같아 미스터 권은 저렇게.
그 사람은 내가 세게 나가면 상대방은 세게 나오거든. 내가 부드럽게 나가면 상대방은 부드럽게 나가. 내가 선 넘으면 상대방도 선 넘거든. 그런 면에서 나는 24 옥수님의 저 컨셉이 되게 잘못됐다고 느끼는 거야.
근데 웃긴 게 24 옥순이 나 데이트권 써줘 해가지고 미스터 권이 쓴 거잖아. 근데 후보에는 없었대 미스터 권이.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난 잘생긴 사람 싫어해가지고 후보에 없었어 이런 식으로 얘기했나. 제작진들이 입술을 항상 붙여. 무슨 플러팅하는 그 말에.
24 옥순의 말에는 무조건 입술 임티를 붙이는.
미스터 권이 많이 깝깝한가 보다. 입사 옥순이랑 대화하는 게.
사실 24 옥순님은 직구도 아니야. 그냥 말만 직구지 정말로 밀고 들어오는 여자는 아닌 거잖아.
갖고 노는 느낌이야. 그러니까 화나지 남자가.
그냥 24 옥순이 말로 직구 때리면 그냥 말로 그냥 장난치면 끝나는 일이지 그거 막 진지하게 받아들일 것도 아니거든.
미스터 제갈한테 한 얘기 똑같이 하잖아. 저 남자한테 잘해요. 이 얘기 지금 미스터 권한테 똑같이 하는 거잖아. 근데 이거에 남자들이 말리는 게 좀 신기하네.
그러게. 내가 얘기했잖아. 단답형으로 얘기한 거 그대로 얘기해주면 돼. 내가 느꼈을 때 진정성 없다고 느껴지면.
네, 유 냉동 난자, 암 냉동 정자 이런 거.
그런 거. 난 24 옥순이 뭘 위해서 이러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24 옥순이 난데없이 갑자기 권님한테 flirting한 거 맞지? 왜냐면 그 전에 미스터 나, 미스터 김한테 맘 표현했잖아. 그러다 갑자기 미스터 제갈? 미스터 권한테? 갑자기? 그러니까 이게 앞뒤가 안 맞잖아. 그러니까 남자가 느꼈을 때 이 여자의 앞뒤가 맞나, 맥락이 이어지나, 진심인가, 이거 파악이 어렵나?
근데 헛소리를 저렇게 막 해대니까. 근데 또 확고하게 또 거짓말 하잖아.
24 옥순님이 지금 권님이랑 데이트하고 결이 안 맞았다고 인터뷰를 하잖아. 그건 뭐야? 결이 안 맞았다는 게 아니라 나한테 넘어오지 않았다 이거잖아. 내가 이렇게 했는데 권이 나한테 넘어오지 않았네? 결이 안 맞았습니다. 이런 거 아니야? 그러니까 24 옥순님이랑 데이트한 남자들은 대부분 다 똑같아. 그녀가 이러는 게 진심인가? 왜 갑자기 나한테 이러지? 이걸 내가 어디까지 믿어야 되나? 이게 다 공통인 것 같아.
이 사람에 대해서 묻는 것도 아니고 본인 매력 어필만 하잖아 계속. 그러니까 그게 진정성이 있어 보이지가 않지. 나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모르면서. 이게 이제 내일이면 끝인가 보구나. 순자는 완전 방관하고 있고. 아무도 관심이 없나 봐 순자는.
아, 저거 마음에 안 들었어. 미스터 한. 뭐 인생의 풍파를 겪어야만 사람이고 성숙한 사람이야? 그건 아니잖아. 근데 마치 막 미스터 한은 너 인생 풍파를 한 번도 안 겪었기 때문에 경험이 되게 없고 성숙하지 못하고 이런 사람이야. 너가 근데 그 이유를 버텨낼 수 있겠어? 약간 이런 식으로 한정 짓는 것 같아가지고 되게 불편했단 말이야. 미스터 강?
또 누워있는 거야 저렇게? 맨날 누워있네 미스터 강은. 이번 주에 그거 하잖아. 미스터 김님 춤추잖아. 제발 춤추지 않게 해주세요 하고 있잖아.
내가 그렇게 일주일 동안 춤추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으니까 오늘 안 추겠지?
오늘 안 추나?
우리 구독자님들도 미스터 김이 춤추지 않기를 나와 함께 바랐다고.
아, 네. 미스터 나가 24 옥순한테 고백했는데 둘 관계는 어떻게 되는 거야 도대체?
그러니까 둘이 왜 진전되는 게 안 보이지?
11 영숙이 23 옥순 옆에 있으니까 되게 못되게 생겼다. <laughs> 그렇지 않아? 약간 심술이 가득한 것 같지 않아?
약간 그래 보이네.
미스터 나는 다른 사람들이랑 얘기해 볼 법도 한데 그런 건 전혀 없나 보네.
그러니까.
그냥 미스터 강은 23 옥순 아니면 전혀 얘기할 생각도 없고.
아니, 그렇다고 해서 23 옥순님을 온전히 막 케어하고 어필하는 것도 아니야. <laughs> 엄청 방치야. 무슨 자신감인지 잘 모르겠어.
저렇게 철없는 아들 못 만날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철이 오히려 더 있을 수도 있지.
미스터 강이? 그래 보여?
그래 보이지 않지만 사람은 단편적으로 볼 수는 없는 거니까.
그러니까. 나는 저렇게 철없고 눈치 없는 미스터 강 못 만날 것 같아. 마냥 해맑고 순수한 거 절대 장점이 아니거든. 해맑고 순수하다기보다는 그냥 본인의 기준이 되게 확고한 것 같아, 미스터 강님은. 그래서 본인 할 거 하고 아닐 거 안 보고 그냥 그런 느낌이야.
11 영숙 이제 드디어 만났다. 이간지 이런 거 하는 거 아닌가? 11 영숙이 미스터 강이랑 23 옥순 <laughs> 싸움 붙이고 도망갔다. 23 옥순 얘기 안 했나 보네, 이름을. 진짜 얘기 안 했네.
미스터 강이 워낙에 관심이 없으니까 본인 할 것만 하고 23 옥순이 뭐 하는지를 체크를 안 하니까 모르지 당연히. 보통은 관심 있으면 이 여자가 나 말고 다른 누구 남자에게 관심이 있구나 알지.
그러네. 옥순님은 두 명이 아니네. 세 명이네. 미스터 권, 미스터 한, 미스터 강.
미스터 강이 신경 쓸 사람은 미스터 한이 아니고 여자인데 11 영숙님 되게 잘못한 거야. 왜냐면 미스터 강이랑 23 옥순이랑 틀어져서 본인한테 좋을 게 하나도 없을 텐데.
그니까.
근데 왜 저기에서 둘이 막 화해하고 뽀뽀해요? 뭐 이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 그러니까 23 옥순이 미스터 강한테 실망할수록 한한테 갈 확률이 더 높은데.
왜 또 11영숙은 잘 되길 바랐지만 잘 안 돼가지고 속이 타는구나. 본인 마음만 중요하고 24 옥순의 마음은 전혀 중요한 게 아니구나, 미스터 강은.
미스터 강은 항상 그런 상태인 것 같아.
특이하다.
그러니까 본인 할 거 다 하고 저 들어가서 자도 돼요? 이러는 게 상대방의 눈치를 보고 상대방을 케어했다면 그렇게 못 나올 것 같거든.
그러네.
내가 봤을 때 미스터 강은 굉장히 개인적이고 이기적인 타입인 것 같아.
그런가 봐. 화가 많이 났네, 24 옥순이. 미스터 나는 조언을 되게 잘해주는데 본인은 <laughs> 지금 정작 24 옥순은 다 나가놀고.
그러니까 못하는 거지. 미스터 한은 그래서 11 영숙이라는 거야, 23 옥순이라는 거야. 그 아직도 뭐 판단이 안 서는 거야?
속으로 정했대. 말을 안 했어. 근데 이제 가네, 이제.
속으로 정한 게 맞아?
근데 입사 옥순이 미스터 나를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던데. 별로 관심이 이제 없는 것 같던데. 고백을 다 받은 순간부터 싸늘히 식은 것 같아, 입사 옥순이.
입사 옥순은 잡은 물고기에 관심을 주지 않지. 새롭게 잡을 물고기만 신경을 쓰지. 11 영숙이 편안하고 나를 쫙 눌러주고 안정적이고 이런 사람 만나본 적이 없고 이성적으로는 별로 관심이 없고.
아직 거기까지는 얘기 안 했지. 근데 앞에 좋은 말 하는 거 보니까 거절하는 루틴이야.
그런 느낌이지. 미스터 한이 지금 11 영숙님 거절하고 있네.
근데 11 영숙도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다녔는데 뭘.
그래, 11 영숙님 슈대도 윤님이랑 나갔잖아. 한순간에 콩깍지가 벗겨졌네, 11 영숙님.
아니, 그렇게 표현하는 것 같아. 방어 기제인 거지.
이제 그녀의 흑화가 이제 나오는 건가? 11 영숙님이 내가 못 가져? 그럼 너도 못 먹어 이러면서 이제 막 상 뒤집어 엎는 거야.
설마 그렇게까지는 안 하겠지.
아니 예고편에서 나왔잖아. 미스터 한한테 영고백 1차임 당했다고 하지만 이 영숙님 고백을 안 한 건 아니지. 누가 봐도 고백을 했지. 여기에서 고백을 안 한 건 23 순자님밖에 없어.
근데 아직 잘 됐는지 모르는데. 그치?
모르지.
23 옥순 마음은 아무도 모르잖아 아직.
그럼. 어우, 11 영숙님이 많이 주무르고 있네. 여기 있는 사람들을. 이게 미스터 한한테 마음을 못 받아가지고 약간 흑화한 <laughs> 느낌이야. 11 영숙님이 지금까지도 미스터 권한테 가가지고 아, 봐봐.
<laughs>
23 옥수님이랑 지금 미스터 한이랑 지금 잘 되고 있잖아. 막 이렇게 얘기하는 게.
23 순자는 미스터 나가 얼마나 원망스러울까? 미스터 나가 미스터 김한테 순자랑 같이 갔다 와요 이랬잖아.
23 순자님은 사실 미스터 김이랑밖에 데이트를 못 해봤지. 공연? 누구의 공연?
진짜 춤추게 나왔다. 근데 춤 진짜 잘 추는 거 아니야?
미스터 김이 춤을 잘 추든 못 추든 그거 중요한 게 아니야. 그냥 미스터 김이 흔드는 거 보고 싶지 않아? <laughs> 정말 움직이지 마. 두 다리 땅에서 떨어지지 마. 엉덩이 좌우로 흔들지 마. 가만 안 둘 거야 진짜. 아, 상상했는데 너무 힘들어 진짜. 진짜 짜증나.
나도 궁금하긴 한데.
궁금해? 미스터 김의 춤사위가?
되게 잘 출 수도 있잖아, 의외로.
안 궁금해. 그러니까 잘 추는 것도 안 궁금해. 정말 흔드는 거 보고 싶지도 않아.
MC들이 다 궁금하다는데.
MC들은 착하잖아. MC들은 출연자 편이잖아.
23기 순자가 이렇게 착한 순자가 <laughs> 한숨 쉬었어. 바로 따래, 춤 따래. 그 춤은 안 췄네, 그래도. 아니, 어떻게 주위에 배달할 수 있는 식당이 하나도 없을까? 누웠다, 누웠다.
밥 먹고 혈당 올랐나 보다. 미스터 김님 누웠네. 뭐 미스터 한 뭐 가져갔어? 담배 가져갔어?
그런 거 같은데?
밥 아직 다 안 먹었어. 춤추지 말자. 댄스 타임 임박이래.
아니, 밥을 먹고 있으면 좀 이따 하지. 올 게 왔구나. <laughs> 올 게 왔구나. 순자 표정 봐.
참 사람 센스가 있어야지.
지금 미스터 김은 심장이 얼마나 두근두근두근 할 거야. 내가 춤추려고 얼마나 고민하고. 순자 눈 들어가는 거 봐. 23기 순자랑 광수랑 친구인가?
그런가 봐.
에휴, 순자가 고생이 많다.
23 순자님은 애둘러서 거절을 한 탓에 미스터 김님의 춤사위까지 보게 된 상황이 된 거잖아. 일단 나보다는 23 순자님이 많이 착한 것 같아.
순자가 착하다. 순자가 착해. 울어, 울어.
근데 나도 저 상황에 있었으면 거절 못하고 <laughs> 미스터 김님의 춤 사이를 보고야 말았을 거야.
저분 춤추시기 전에 내가 빨리 뭔가 해야 된다고 생각했대.
저봐. 얼마나 여자 입장에서 얼마나 무서워. 미스터 김이 춤을 춘다? 다들 무서워. 거의 공포 영화나 다름없어.
아니 이렇게까지 괴로우면 하지 말라고 하면 될 텐데 이거 그 얘기를 못 하는 건가?
보통 여자들이라면 23 순자님처럼 정말 싫어할 거야.
<laughs> 춤이 웬 말이야 이러는데 이로 도망왔네. 23 순자. 11 영숙도 진짜 웃긴다. 아니 수컷이 안고 꼬실 때 막 이렇게 화려하게 얘기를 하잖아. <laughs> 그런 거야? 뭐 그런 거라고 이 표현을 해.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나도. 11 영숙은 먼저 춤을 볼 수 있을까? <laughs> 춤꾼. <laughs> 자막 봐라 자막 봐. 춤꾼 미스터 김. 아 진짜 11 영숙은 해탈했네.
나 너무 트라우마.
다 이제 두루두루 사람들이랑 얘기도 하고.
그런 거 같아 보여? 아니야.
아니야?
두루두루 얘기할 건 얘기하는 거고 내 눈앞에 미스터 한이랑 23 옥순 나타나면 또 달라지는 거야.
아, 그래.
아, 23 순자님이랑 본인이 순조롭다고 믿고 싶다고? 미스터 김은.
입술이 너무 텄는데 미스터 김?
아, 미스터 김이 입술 튼 거 나 안 궁금해. 안 보고 싶고 안 발라주고 싶어. 그거 왜 언급하는 거야?
아니 너무 발라주고 싶어서.
그럼 피가 가서 발라줘. 난 정말 관심 없고.
아, 그래. 11 영숙이 23 순자 구해줬네.
저 립밤이 아닌 것 같은데 저거는.
립글로즈 아니야?
조금 더 다른 제품으로 발라야지 될 것 같은데. 입술에 각질 많은 남자 너무 매력이 없어. 그러니까 이게 내 남자가 됐을 때 각질 내가 케어해줄 수 있거든? 근데 내가 이 사람이랑 아직 썸도 안 탔는데 입술에 막 각질이 가득하면 정말 싫을 것 같아. 뽀뽀도 하기 싫잖아.
그래도 순자가 용기 내서 거절하네.
23 순자님이 거절하는 거 난 알 것 같아. 왜냐면 그 춤을 보기 전에 서둘러서 지금 거절하는 거잖아.
<laughs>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미스터 김님은?
거절을 거절하는 거지.
오, 신박하네.
진짜 대단하다 미스터 김.
그치. 이렇게 얘기해서 알아들으면 다행인데, 이렇게 해서 못 알아들으면 더 상처를 줘야 될 수밖에 없는 거잖아. 내 기도가 통했나 봐.
춤 안 추네.
춤은 안 추는 걸로 좀 마무리되는 것 같아. 나 정말 너무 행복해.
그 순자는 끝내는 거절하지 못했네. 이거 얼마나 좀 괴로울까 순자 입장에서는, 그지? 미스터 김이 부담스러운데도 거절을 잘 해도 거절을 거절해버리니.
심심하면 언제든 말하라고 했지만 아니야. 23 순자 하나도 안 심심해. 심심하다고 하는 순간 미스터 김님이 또 무대를 준비할 수도 있으니까.
근데 다행히도 미스터 김이 알아들었어. 거절을 알아듣고 마음 정리를 하겠다고 했어. 그래도 미스터 나가 입사 옥순한테 마음 표현을 제대로 하려고 하네. 표현을 다 하네. 미스터 나는 회색 옷 입으면 안 되겠다. 은근 땀이 많은가 보네. 뭐야? 미스터 김 강한테 온 거야?
입사 옥수님이 왜 미스터 김님이랑 강님 방에 왔을까?
항상 새로운 남자랑 얘기를 해야 되는 그런 느낌인가?
그렇긴 하지. 항상 새로운 남자를 갈구하긴 하지, 입사 옥수님.
그런가 봐. 같이 얘기하다가 미스터 김이 데리고 나가면 매너가 없는 거 아닌가?
근데 나머지 남자들은 오히려 좋다 그러잖아. 쉴 수 있어서.
갑자기 마지막 날 미스터 김이 인기남 등록했네. 11 영수 24 옥순. 저봐.
미스터 김님 확 감겼네. 입사 옥수님은 어쨌든 계속해서 새로운 남자를 갈구하니까 그거에 뭐 미스터 김님이 말려든 거지 뭐.
근데 웃긴다. 미스터 나가 방금 전에 집 앞에서 고백했는데, 야, 24 옥순은.
근데 입사 옥수님은 빵표 받는 게 두려운 게 아니야. 절대. 그냥 본인이 다득표를 받는 여자가 아닌 게 두려운 거지. 그러니까 내가 인기녀가 아니야? 내가 아니고 23 옥순이야? 그거를 못 참는 거지. 영표를 피하기 위한 게 아니야. 왜냐면 미스터 나가 24 옥순한테 그렇게 표현을 했는데
승부욕이라고 얘기하네. 24 옥순이.
빵표는 아니야. 어차피 아닌데 그냥 쓸데없는 자존심 부리는 거지. 결국에 미스터 김님 마음까지 얻어야겠다는 거지. 그거 얻어서 뭐하냐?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사람도 아닌데. 그러니까 너무 참 뭐 때문에 저렇게까지 하는지 난 잘 모르겠어.
그러게 나도 24 옥순을 알다가도 모르겠다.
그러니까 나는 내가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나를 선택하면 난 되게 부담스럽고 싫을 것 같거든.
11 영숙이 미스터 김한테 가는 것 같아.
야, 나솔 사계를 아마 촬영 자체는 뭐 되게 짧게 할 것 같은데 2박 3일, 3박 4일? 방송 회차는 굉장히 많이 보여주네. 이번에 23기 옥수님이 미스터 한한테 가지 않을까? 계속 미스터 강만 선택했잖아. 잘 봤습니다. 끝!